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까 특히나 임재국 부대표님 말씀하시는 대목에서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그렇다, 바로 그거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모든 조직, 모든 집단이 변화해야 됩니다. 정체돼 있으면은 발전이 없습니다. 예, 그런 점에서 이 푸른 문학신문이 지향하고 있는 가치는 높이 상찬받아 마땅하다, 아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앞으로 이 푸른 문학신문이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하는 가운데 우리 문학의 번영에 크게 기여하는 매체가 되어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예, 두서없는 말씀 예, 경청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가축우리가 안 되게 하려고 좀 짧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